몇 년 전 여기서 도난 사건이 있었는데 범인은 잡았지만 훔친 물건은 찾지 못했다네. 범인에 대한 정보를 줄 테니 부디 그 물건을 찾아주게나.
뭐 뭔데 뭔데? 아 이거 돈 돈 더해 돈 더해 돈 돈 돈 돈 돈 얼마야?
아 잠깐만. 아 콜라 뭐야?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어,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만 칠천, 만 칠천 콜라.
사천. 야, 콜라가 왜 달아있어? 아니 마셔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뭐야?
일, 구, 육, 구에 십구를 더해! 십구 다음에 뭐야? 십팔.
아, 이거, 이거, 이거? 사십, 일구팔구, 구십.
아니, 그냥 팔, 팔 시작해야지.
빨리 시작해야지.
이거잖아, 이거는 이거. 이거잖아, 이거.
그러냐?
씨.
그러냐?
이거 아니야?
몰라, 다 찾아봐. 그냥 팔로 시작하는 거.
아니, 뭐 여기서 뭘?
어, 왜 우리 엄마가 있어? <laughs> 뭐야, 이거 야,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찾, 찾았네. 찾았어요.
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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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아, 뭐야, 아, 이거 맞지, 이거?
찾,
어, 어, 어.
아니야, 맞잖아, 이거.
찾았어, 찾.
야, 책, 책, 이, 사, 오, 오, 공, 칠, 삼, 일, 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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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H, S.
뭐라고?
진짜 요즘
여기 있네. 이렇게 아까 그 다음에 나온 거 같구나. 아니, 저기 어, 영어잖아, 영어. 어, 어, 이거, 이거 해.
이십팔 쪽에 네 번째 줄이 첫 번째, 이십팔 쪽?
근데 이게 뭐야?
이십팔 쪽.
책 이, 사, 오.
이성우가 뭐야?
이 번호 아니야, 이 번호?
H A H A R R H A R R O H A R R Y 해피 H A R R 해피
근데 여기 왜 우리 엄마가 있어?
응.
해피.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됐다, 됐다.
이십, 이십팔 쪽, 이십팔 쪽 네 번째 줄.
이십팔 조? 네 번째 줄. 하나, 둘, 셋.
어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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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맞아, 맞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그래서 왜 십구랑 에이, 컴퓨터가 안 켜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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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도망가, 어서 도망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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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뭐!
기본지 도망가! 어? 어서 도망가, 도망가라고!
아, 빨리, 빨리!
어서 도망가, 도망가라고!
어, 도망가!
도망가라고! 가라고!
도망가라고!
뭐야?
뭐, 아리센 리핑?
여기 들어가. 뭐야?
야, 뭐 있, 야, 뭐 있는 거야? 밑에?
오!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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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씨, 개판이야. 야, 뭐야?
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일단 이거 이거 이거.
아, 키보드 밑에를 봐야지, 멍청한 새끼. 야, 키보드 밑에 봐. 이거, 이거, 이거. 야, 키보드 밑에. 야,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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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야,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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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야, 키, 키, 키. 야, 키, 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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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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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거 아니구나. 어.
뭐야, 뭐야, 뭐야. 꺼내, 꺼내, 꺼내.
잠깐. 야, 아까 그 키 갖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도구를 잘 사용하는 것도.
그거 다 주면 안 돼!
도구야, 도구 안 지워져, 청소. 야, 열쇠 청소 도구.
뭐!
야, 열쇠, 열쇠.
열쇠는 청소 도구함!
했잖아.
열쇠는 청소 도구함!
했잖아, 씨.
아, 열쇠 청소 도구함! 여기 나왔어, 이거잖아, 이거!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열쇠 청소가 이게, 이게, 이거.
어, 그럼 이거 뿌려, 이거.
야, 키, 이, 이, 이. 야, 이 찾았어, 이. 이 찾았어, 이.
이.
야, 이 찾았어, 이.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이. 이 찾았어, 이.
아, 뭐야, 그건 뭐야?
그 엄청 엄청 순식간에 지나가는 거야. 야, 힌트 써, 힌트.
야, 이거 안 써도 돼?
엄청 순식간에 지나갔대. 집에 갈래?
아! 아까 그, 이, 이, 하나만 봐봐. 어, 에이! 뭐야, 뭐야, 뭐야.
에이, 뭐야? 이가, 이가 맨 밑에. 이가 맨.
뭐야?
라떼네 라떼.
아니, 처음부터
레, 에? 레이트
왜 야, 왜 이렇게 많이 가?
해야지. L부터 해야지, L부터.
L L L A L A T 아니야?
뭐야?
L, A, T.
몰라. 어, 됐다.
이거 이거 뭐예요?
그니까, 킹. 네, 아.
아, 이거가 이거 맞나 이거? 아, 어쩐지 와 버릴 뻔했다.
와, 진짜. 와, 나.
어, 이거 아닌가? 어, 됐다.
어, 됐다.
아,
와.
오. 그건 뭐야?
Thank you.
아, 너무 늦었대.
Too late. Late.
아.
아, 여기 카메라가 있었으면 딱 사진 찍고 좋아하는데. 나 솔직히 나 망할 줄 알았어.
아, 잠깐만, 나 우리 엄마한테 이거 찍어서 보내야겠다.
뭐야?
뭐야?
이거 졸업생이냐?
아니, 갑자기 딱 켰는데 갑자기 엄마가 나와.
야, 나 이거 열쇠 버릴 뻔했는데. 열쇠 버릴 뻔했는데.
딱 켰는데 엄마가 나와. 금방
와, 축하합니다, 여러분. 소감 한마디씩 해주세요.
아, 너무 재밌습니다, 선생님.
<laughs>
네, 재밌, 재밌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재밌습니다.
아니, 앞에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진행하느라 애쓴 서연이 완수.
애들 이걸 안 보고 그냥 해리포터 이십팔 쪽이 뭐냐고 도망가 나가 나가 이지라고 했어.
고생했어.
부수면 되나?
아, 야, 투명 테이프 뭔데, 이거?
아, 투명 테이프 상관.
어? 그냥 테이프. 지우개랑 실밖에
에?
쟤는 아무것도 없는데요.
에? 청소도 좋아. 뭐지? 청소도.
어, 여기 있다. 여기 찾았어.
어!
찾았어.
뭐야, 뭐야, 빨리 열어, 빨리. 빨리, 빨리.
이 열쇠는 또 뭐야?
범인은 빨간색에 집착한다. 어디서 봤? 범인 빨간색에 집착, 집착한다?
Red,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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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네 글자잖아, 저거.
아니, 이거 열쇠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왜 멈춰있냐, 소리가. T, 팔, 해리포터, 해리포터 H, H가 뭐야?
해리포터, 해리포터, 해리포터!
몇 쪽이야? H, 해리 몇, 몇 번이야?
수헬.
이쪽? 이쪽 네 번째 줄? 이쪽, 이쪽, 이쪽. 없어! 뭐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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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보세요! 여기! 어? 여기도 없어! 어? 여기도 없어! 근데 야, 저런 앨범을 훼손하진 않을 거야 했는데. 아니야!